멀리 보세요. 어?
아, 좋아, 영우. 잘한다.
간다. 기분 좋아요?
네.
오, 영우.
시원한 느낌 드세요?
달리는구나.
자, 한 바퀴 하고 간다. 이제 들어간다.
영우 멋있다. 영우야 한마디 해봐.
오늘 진짜 아주 좋습니다.
재밌어요? 네.
들어간다. 야, 말 위에서 소감 한 말씀 부탁합니다.
자, 아주 입이 귀에 걸렸습니다.
그렇습니까?
네.
할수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세상에 하나뿐인 김영우다.
나는 세상에 하나뿐인 김영우다.
좋아요. 할 수 있어요.
네.
어, 일로 오세요. 자, 내릴 때는 여기서 내릴게요.
관객이 박수 좀 쳐주세요. 관객 얘들아 박수. 와 영우 잘했다. 유튜브에 올려주겠습니다.
와 유튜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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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laughs> 도망갔어. 도망갔어. <laughs> 자 친구가 말 탔는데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네? 어, 대단한 것 같아요.
박수 쳐줬는데. 아, 네, 좋아요.
선생님, 시원이 언제 내려요?
<laughs> 잠깐만.
시원이 지금 한 스무 바퀴는 도는 것 같은데.
알았어, 잠깐만. 영우가 찍어달라 그래서.
자, 인사.
영우가 찍어서 올려달라잖아, 유튜브에.
잘했다.
야,
자, 다음 오세요.
있어요?
음. 자, 영우. 자, 이제 끄기 직전에 뭐라고 소감 한마디.
진짜 아주 재밌었고 호두도 진짜 고생이 많았을 텐데 진짜 아주 입이 귀에 걸리고 진짜 아주 좋았습니다.
고맙나요? 네. 네, 좋습니다. 자.
호두도 고생 많았을 텐데
네, 야, 잘했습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네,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